안녕하세요. 조용재 목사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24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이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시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다고 시작합니다. 더러운 귀신이란 하나님을 대적하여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여 사람을 죄와 패망의 길로 끌고 가는 악한 영입니다. 더러운 귀신은 사람의 이기적인 탐욕과 정욕의 생각을 통해 사람에게 들어와 역사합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하게 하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와 음란과 술 취함과 방탕과 투기와 시기와 질투, 사기와 포악함과 분쟁과 이단 등등입니다. 심해지면 사람이 정신적으로 미치게도 합니다. 완전히 사람 안에서 사람을 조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 이성을 잃고 무언가에 홀리듯이 꽂힐 때가 있습니다. 사람을 자기의 종으로 만들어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마귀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더러운 귀신은 진짜 사람의 주인이시고 구원자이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자연히 도망쳐 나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며 멀리서부터 도망치는 것이 귀신입니다. 자기가 주인 행세를 하면서 사람을 종으로 괴롭히다가 예수님의 이름을 듣고 사람에게서 나가 물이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왜 귀신은 물이 없는 곳에서 쉬기를 원할까요? 물은 성경적으로 깨끗함과 진리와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더럽고 거짓말을 하는 귀신은 깨끗함과 진리와 심판이 있는 물이 있는 곳에서 절대로 쉬지 못합니다.
결국 쉬지 못하니 다시 자기가 나온 사람을 찾아 갔는데 그 사람의 안은 깨끗이 청소되었고 수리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걸 본 귀신은 좋다 하고 다른 7마리의 더 악한 귀신들을 데리고 그 사람에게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예전보다 더 심해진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런데요, 깨끗이 청소되고 수리가 되었는데 왜 귀신이 다시 들어오죠? 그 이유는 사람의 마음은 청소되고 수리가 되었지만 주인이 없이 비어있는 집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 집에 주인이 있었더라면 그 귀신은 다시 들어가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면 사람의 주인이 누구실까요? 네, 사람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그 마음을 정신교육이나 심신수련을 통해 깨끗하게 하고 수리를 잘했다 해도 그 안에 진정한 자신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모시지 않으면 반드시 다른 것이 주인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귀신이지요. 우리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진정 믿음으로 갈망하여 우리 마음에 모셔야 합니다. 그 주님을 모셨을 때 귀신은 다신 범접하지 못할 것이고 심지어 멀리서 우리를 보아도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 때문에 더 멀리 도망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마음 안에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우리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 이 내용의 말씀을 하시니 한 여인이 당신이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다고 외칩니다. 예수님을 낳은 어머니를 말하는 거죠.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요, 육신적으로 아무리 가까워도 심지어 예수님을 낳은 어머니같이 가까워도 하나님의 말씀, 즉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나요? 예수님은 항상 예수님 당신을 우리의 구세주, 우리의 주님으로 믿고 그분을 우리 마음에 두고 소망하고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오직 그것뿐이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비로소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우리의 마음에 모심으로 우리를 사로잡은 악한 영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의와 평강과 기쁨을 성령의 능력으로 누리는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저 북한에도 거룩과 진리와 생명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이 각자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면 됩니다.